타일공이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이렇게 바닥 타일을 붙이게 되면 압착이라고 시멘트가 타일 사이로 올라오는 게 있어요. 이걸 일단 다 긁어야 됩니다. 저희 팀은 양생이 끝난 다음에 그때 따로 긁어주기 때문에 칼로 긁거든요. 이게 잘 긁히지가 않아요. 이렇게 칼로 긁어주고 그러고 나서 이걸 다 쓸어준 다음에 이 빗자루로 쓸어주고 이제 메지 줄눈을 넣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벽 부분도 여기 청소가 다 돼 있는 거라서 벽 부분에도 줄눈을 채워줍니다. 타일만 붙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른 공정도 있어요. 욕실 말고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뒷베란다예요. 뒷베란다. 얘도 똑같이 여기 타일 사이를 전부 다 청소를 해줘야 되고요. 줄눈을 넣어주고 또 청소를 이제 메지 넣은 거를 닦아줍니다. 여기는 주방. 줄눈을 다 넣은 상태예요. 주방 타일을 붙이고 이건 본드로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줄눈이 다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가 앞베란다. 되게 넓은데 얘도 기어다니면서 전부 다 칼로 파주고 메지를 채워 넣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여기는 욕조가 있는 욕실이고요. 여기도 바닥을 마찬가지로 청소해주고 줄눈을 넣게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벽에는 줄눈을 이미 넣어놨어요. 이렇게 줄눈까지 모두 넣고 닦아주면 타일 작업은 끝이 납니다. 이게 인테리어에서 하는 타일팀이 하는 일이에요. 조금 있다가 이제 줄눈 넣는 것도 영상으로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현관도 꽤 커가지고 할 일이 많아요.
이제 욕실 메지 넣었고요. 벽이랑 바닥 다 넣었습니다. 현관까지 다 넣은 모습입니다. 저녁 7시 다 돼서 끝났습니다. 너무 넓어요, 여기가. 해도 다 졌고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는데 하여튼 다 줄눈 넣는 건 끝났습니다.